네, 안녕하세요. 네, 편집하는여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애프터이펙트 안에서 Expression 문구 하나로 빈티지한 느낌으로 꿀렁이는 텍스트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일단 어떤 느낌인지 완성 영상부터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 네, 이런 느낌입니다. 기존에 제 채널에서 꿀렁이는 효과 만들기 한번 진행을 해봤었는데요. 이 느낌은 Fractal Noise를 이용해야 된다는 번거로움도 있고, 반드시 텍스트를 pre-comp 해야 된다는 불편함도 있고, 무엇보다 이 모양새가 약간 뒤틀리면서 꿀렁이기 때문에 이 느낌이 조금 과격하다? 뭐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Expression 문구 하나를 통해서 만드는 이 꿀렁이는 느낌은 여기에서 뒤틀리는 느낌을 제거하고 조금 더 다양한 곳에서 빠르게 적용하고 예쁘게 스며들 수 있는 꿀렁이는 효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에펙에서 어떤 expression을 통해서 어떻게 진행하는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해보죠.
Control N 눌러서 composition 하나 만들 거고요. Composition의 크기는 1920, 1080, frame rate는 29.97, duration은 그냥 넉넉하게 한 10초 정도 저거 만들어 보도록 해보죠. Control Y 눌러서 배경이 될 solid 하나 만들 거고요. 원하시는 색깔 하나 골라서 OK 눌러서 깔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자 하나만 작성할게요. Type tool 클릭, 화면에 클릭, 편집요 라고 글자 하나 써보도록 할 거고, 원하는 폰트로 그리고 색깔은 검정색으로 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효과 하나만 넣어줄게요. 자, Effect Preset 패널에서 돋보기 검색창에 roughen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이 Roughen Edge 효과를 글자에다가 drag drop해서 넣어줍니다. 그럼 글자가 약간 꿀렁이는 느낌이 들 것 같은 이런 모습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Effect Control 패널에 Evolution 옵션을 열면 나오는 이 random seed 값 있죠. 여기에 값을 주게 되면 이렇게 꿀렁이는 느낌으로 글자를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키프레임을 주기가 귀찮으니까 expression으로 해결을 하는 거죠. 랜덤 시드의 스탑워치 Alt 누르면서 클릭해서 Expression 넣어주시고요. 여기에다가는 time expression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별표 그리고 뒤에 숫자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 숫자 기본적으로 일단 8 정도 넣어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꿀렁이는 느낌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겠죠. 만약에 여기보다 조금 더 빨리 꿀렁이게 하고 싶다. 그럼 8보다 높은 숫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럼 조금 더 빠른 속도로 꿀렁이게 되고요. 이거보다 조금 더 천천히 꿀렁이게 하고 싶다. 그럼 8보다 낮은 숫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훨씬 천천히 꿀렁이게 되는 건데, 제가 써봤을 때 8 정도가 제일 조금 괜찮은 속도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랜덤 시드에 Time Expression을 8 정도 놓고 쓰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Roughen Edge의 다양한 옵션들을 이용해서 원하는 모습으로 꿀렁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Border의 값을 올려볼게요. 그러면은 이 꿀렁이는 게 좀 연해지고 border의 값을 내리면 내릴수록 조금 더 날카로워지죠. 그래서 저는 조금 낮춰서 한 요런 모습으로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고요. Edge sharpness의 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런 잔주글주글 거림이 조금 더 이제 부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이제 꿀렁이게 되고, 여기에 값을 낮추면 낮출수록 얘가 좀 약간 좀 모호해지는 느낌이 나죠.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이제 꿀렁이게 됩니다. 자, 스케일도 중요합니다. 자, 스케일의 값을 알려면 border의 크기를 좀 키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border의 크기를 한 8 정도 이렇게 키워놓을게요. 그리고 스케일의 값을 줘보면 여기가 약간 좀 평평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죠? 전체적으로 약간 크게 꿀렁꿀렁 있는 느낌. 근데 스케일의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이 꿀렁이는 모습이 점점 더 좁아지는 느낌이 나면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꿀렁이는 느낌이 나게 됩니다. Sharpness는 좀 더 올려주면 이런 식으로도 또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모습은 너무 또 쭈글쭈글 하니까 여기 적당량의 크기를 넣어주는 게 또 좋겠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면 쉽게 꿀렁이는 느낌의 글자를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꿀렁이는 느낌의 글자에다가는 종이 텍스처를 입히면 좀 더 예쁘게 구현을 할 수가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이 루프 영상 소스 있죠? 요거 갖고 와서 이 꿀렁이는 느낌이랑 같이 한번 써보세요. F4를 눌러서 모드로 바꿔놓고 이 모드를 multiply로 놓고 T, opacity 잘 조절해 가면서 사용하면 빈티지한 느낌으로 꿀렁이는 이 글자를 만드는데 정말 좋은 소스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Roughen Edge의 랜덤 시드의 expression을 통해서 조금 더 빈티지스럽게 꿀렁이는 느낌의 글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